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는데 어, 굳이 얘기하자면 foul과 play가 붙어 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게임에서 foul play를 했다 그러면 이상한 짓을 한 것을 말하는데 이게 어떤 에, 범죄하고 관련해서는 살인행위나 뭐 범죄 혐의 뭐 이런 거의 뜻으로 쓰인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아, 글을 읽어보죠. That night, 그날 밤에는 she was too exhausted, 너무나 피, 피곤해서 할 수 없었다죠. To, to 용법, to cook anything. 예, more elaborate, 더 정교한 거죠. 그릴로 구운 치즈 샌드위치와 토마토 수프보다 더 정교한 것은 요리할 수가 없었다. She ate, 그녀는 at the kitchen table, 부엌 테이블에서 먹고 있었, 먹었다는 거죠. With photocopied news clippings. 에, 복사한, 복사한, 어, 힐다 샴블레, 힐다 샴블레의 대한 에, 신문 뉴스를 잘라서 복사해서 잘라놓은 거죠. 어, 그게 with, with 명사 spread, 피피죠. Spread, spread, spread죠. 음. 아, in front of, 바로 자기 앞에 펼쳐놓은 채로 식사를 했다는 거죠. The articles, 그 기사들은 간단했고, reporting only that 어, the elderly women, 어, 그 노친네가 어, 노부인이죠. Had been found dead in a backyard, 뒷정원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and that, 요 that은 꼭 써야 됩니다. 요 that은 안 써도 되지만 foul play 어, was not suspected, 살인 행위에 대한 혐의가 의심이 없었다 이런 거죠. At ninety-two, 구십이 세요. You are already 어, 이미 구십이 세면 뭐 나이가 먹을 만큼 먹은 거죠. 어. Living on a 음, borrowed time, 시간을 빌려서 살고 있는 셈이다. What better way to die? 그리고 그 다음에는 a neighbor was quoted as 라고 말한 걸로 어, 이렇게 음, 인용되고 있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삽입시키는 거예요. Than one summer days in a 정원에서 여름날 거기서 죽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말한 거죠. 어, 두 번째 거 볼까요? He posed 음, at a breaking news. 예, blurb, blurb는 그 이제 광고물인 거예요. 선전글. About city official, 어, 시 관리죠. 시 공무원. 어젯밤에 had died of heart attack, 심장마비로 in the plaza outside the cathedral, 성당 바깥의 광장에서 심장마비로 죽은 공무원에 대한 에, 신속 신속 뉴스죠. 어, breaking news. 음, 속보쯤 되는 거예요. 속보 자막. 어, blurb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적혀 있는 자막을 보면서 잠시 멈췄다 이런 거죠. 잠시 멈추어서 그걸 보고 있어. 관리의 그 공무원의 이름은 have, had yet to be, have yet는 여러분이 had 피피나 똑같은 거죠. had not 피피나 똑같죠. 에, 아직은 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no foul play was suspected. 범죄 혐의, 범죄 혐의는 에, 없다 이런 거죠. 에, 범죄 행위가 의심되지 않는다는 거 한꺼번에 그냥 범, 범죄 혐의는 안 보였다. 좀 대충 그냥 해석하시면 됩니다. 내려가 보죠. 내려가면 뭐 다 했으니까 이거 사실 뭐 A에, A에 들어갈 단어와 B에 들어갈 단어. 파, A는 foul play고요. B는 예, 여긴 play의 칸을 쳐놓고 여긴 foul에 예, 줄 쳐놨죠. 양쪽을 다 합치면 답이 보이는 거죠. 뭐 다 보이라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Spread, spread, spread고요. 어, 뭐, with 구문이죠. 어, 예, with 명사 피피꼴이 되는 거죠. 과거 분사로 쓰인 거고. 짧은 광고, 선천물, 추천 광고인데 뭐 여기서는 자막이라고 해도 별 상관은 없어요. Have yet to be 피피는 had not been 피피나 똑같은 거예요. Foul play, 부정행위, 배신행위, 범죄행위, 폭행, 특히 살인 같은 거. 경계선은 반칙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게 옛날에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A man has been found dead. 죽은 걸로 발견이 되었다. 어, has been found dead. 경찰은 의심한다. 어, 살인을 의심하고 있다. The man appeared to have died. 죽었다. 에, result of 떨어져서 foul play was not suspected. 살인 혐의는 없어 보였다. It is not clear. 분명하지 않다. 무엇이 폭발을 야기했는지. 하지만 경찰은 do not suspect foul play. 에, 범죄 혐의를 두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별거 없습니다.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